100인데?
야, 애들 왜 안 내려주냐? 아, 불쌍한
어.
야, 뭐야, 여기 잡자, 이거.
놈들.
위에 내려서 온다, 야.
아, 맞다, 맞다.
이거 좀 많아? 이거 음식하고 옵차 켜야 될 듯? 와, 존나 많아!
잠시만.
<laughs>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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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laughs> 이거 뭐야.
아니야, 해.
따라가. 나 일단 헬륨 퍼지 당했다, 씨발.
야, 나 heal up 좀, 나 heal up 좀. 앞라인 heal up 좀.
좀 어딨어, 좀. 해도 돼, 해도 돼.
클랩 빠져.
카빙온, 카빙온.
아, 나 one stack인데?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 뭐 아무튼
박아,
아, 아깝다. 난 박았어, 야.
아, 너 막았어. 하나 잘랐다.
아, 잘랐다, 야.
둘이 잘렸다, 지금 우리 팀.
우리 개터진로.
다 죽었네, 벌써.
아,
아, 씨, 거지 같네, 진짜.
클랩 빠져. 클랩 빠져, 클랩 빠져.
아, 나 2초, 1초, 여기 볼, 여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 없어, 없어.
오케이, 쏘리, 쏘리.
이거 컷.
<laughs>
아, 고마하겠습니다.
보라색 공이 한 5개는.
아, 진짜 게임 할맛 안 나게 하네, <laughs> 씨발.
아, 고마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 아까,
아, 몇 명이 오는 거야, 씨발.
아빨탄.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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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의 밤.
파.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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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스택 말해줘. 음식 먹고.
아리랑 파이트, 아리랑 파이트. 아리랑 파이트.
스택, 스택.
3stack, 3stack, 3stack.
세라 스택. 예, 박아. 하나 잘랐고.
클뚝이야, 클뚝, 클뚝이야.
어우, 테임 이제.
우리 스프레드.
오.
퍼마 15초.
오케이.
블레이즈 못 가, 다음에.
얘 이제 턴 돌아, 이제.
초.
힐러 F야, 힐러. 여러분, healer F.
8초.
온, 온.
5초.
오케이.
얘 턴 돈다.
박아.
오.
다 잘랐어. 이제 런치다, 이거.
뒤에 블레이징도 잘랐고, 바돈도 잘랐어.
오케이. 아, 씨발, 깜짝이야.
예.
네, 저,
시
정말
내려지게. 그만했다.
느리게 한 번 더.
이게 빨리 자르자. 이분송. 안 돼, 노스로 빼, 노스로 빼.
공합, 공합.
공합이야, 공합.
얘네 쿨 돌아.
노스로 빼. 푸드 한번 할게.
우리 아직 쿨 없어.
NW로.
노스로 빼, 여러분. 노스로, 노스로.
NW.
공합 반응해줘. 막아줄게. 디펜 해줘.
온다, 온다, 온다.
디펜, 터지면 안 돼, 제발.
풀면 안 돼.
녹스야, 제발.
둘.
제발, 제발, 살아, 저항 살아.
아, 이거 죽는다, 또.
아니야, 살아, 살아.
쿨 있어, 쿨 있어.
힐업해. 우리 디플만 알려줘, 디플.
박아. 파마온.
오, 온.
퍼마운 여기 안쪽 3, 2, 1. 띄운 거, 이거 띄운 거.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녹스 따라가야 돼. 녹스 애니 쪽. 호인도 살려줘, 호인 여러분. 호인 뒤에 호인.
왜 들어가, 다시?
아, 다시 와야 돼.
아, 이스트로 쭉 뺄게.
나 1억 하려면.
이스트로, 이스트로 쭉 뺄게. 이스트로. 퍼마 없어. 우리 4딜이야. 렐롱풀만 알려주면 돼. 렐롱풀.
렐름 8초.
해주고.
오.
제발, 제발 버텨봐. 제발 주식 떨어질 때 버텨. 저항 먹으면서 버텨, 제발.
아, 날 물렸다.
비교퍼.
런치자, 런치. 9, 3, 2, 1. 아, 일단, 나이스. 이거 다 잡을 수 있다, 이거. 오케이. 대기, 대기, 대기. 빨리지 말고 대기. 오케이, 얘네 턴 빠진 것 같은데.
엘롱풀 말해줘야 돼.
렐로풀 말해줘야 돼. 이게 안 떠. 얘 베드록 잡아.
렐름 10초.
베드록 또. 베드록 10초? 쭉 와봐, 쭉 와봐, 쭉 와봐, 쭉 와봐. 베드록 10초. choke 유로가 밑에 내렸다.
들어야 돼.
괜찮아?
클랩이다.
오케이. 와봐, 와봐, 와봐.
렐레몬.
우리 노스에 있는 거 노스 받고 노스로 받고 여러분 north, north, north 5 4 3 2 1 north north 받고 유로가 뭐나 혹시?
저 왼쪽으로.
노스로 와요 여러분. north north. 이거 킹메랑 잡아봐요. 킹메.
와, 킹메 뿌리야, 뿌리야.
아, 밑으로 와봐요. 킹메 잡아보자. 킹메 잡을 수 있어 빵벌?
야, 우리 지금
아니, 안 돼.
우리 흩어졌다.
밑으로 와 여러분. 밑으로 와, 밑으로 와. 길콜만 알려줘. 그죠? 저 다 잡을 수 있어.
렐레몬.
렐레몬 오케이. 여러분 east.
잠깐 좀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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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빨리 와, 빨리 와봐. East 여기 choke east 5 4 3 2. 야, 다 묶었다, 다 묶었다, 다 묶었다. 와, nice nice nice. 뭐야 이거 미친. 다 잡아, 다 잡아. 유로가 야, 조니 온다. 조니.
나.
East로 와 여러분. East로 와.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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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로 넘어와. East로 넘어와. 넘어와. East 쭉 와. East 쭉 와. East 쭉 와. 안, 일단 쭉 빼. East로 east로 쭉 빼.
많아.
East로 쭉 와. East 쭉 와. 우리 옵차 킬게. 옵차 킬게.
인비지 빠짐.
옵차 킬게.
아, 약 먹었는데 살 수 있나? 살 듯.
East로 더 빼. 호인 살려주고.
호인
뒷골 있지? West 5 4 3 2 1. 이거 왼쪽 끌고 올게, 끌고 올게 이거.
아, 나
아, 오케이. Sorry sorry. 여기 못 나간 거, 못 나간 거, 여기 못 나간 거 박아.
호인 heal 좀.
East로 쭉 빼. 그다음 east로 쭉 빼고 east로 쭉 빼.
좀.
East로 쭉 빼. East로 쭉 빼. 와야 돼.
아, 나 이거 어우.
와야 돼. East로 쭉 와야 돼. 제주랑 살 수 있나?
나 이거 heal up 한번 되나?
할버 좀 때리자.
이렇게 할버도 때리고 제주랑 SE로 쭉 빼.
아요.
여러분 SE로. 얘 턴 본다, 턴 본다. 디펜 해줘. 디펜 해줘. 더 빼. 더 빼. 더 빨자. East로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다음에 할버도 볼 거야. 더 빼봐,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요. 그 다음에 south 여기 바위 지나서 south로 와야 돼.
Carving
Heal up하면서 더 빼. South로 오면 south 어디가? 너 MVP랑 healer는 어디가? 우리 노스 5 4 3 2 1. 이거 피클레, 피클레. 다시 south로 쭉 가. South로, south로, south로. 웬만하면 할버도 큐탑하고 웬만하면 우리 deal 받고 뺄 거야.
할버 해줘야 돼.
이거 너무 많아. 공합 조심해. 공합 온다. 앞라인 우리 깔아줄게.
도고 another south.
그 다음에 east로 뺄 거야. 디펜 해주고. 디펜 해줘.
길 다 빠짐.
East로 쭉 빼. 더 빼, 더 빼. East로 더 빼, 더 빼, 더 빼. 아, 우리 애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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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로.
오, 더 빼.
간다.
오, 더
애니로, 애니로, 애니로. Healer들 최대한 north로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밑에 박힐 거야. 그 다음 east 여러분. 그 다음 east. 애니로도 여기 볼게. 여기.
박혔어, 끝이야.
여기 언덕 올라. 여기 언덕 올라. 언덕에서 한번 3. 나무 빠지면 2 1. 이거 안쪽에 이거 받고 여러분. 아, 성 먹어야 돼, 성 먹어야 돼, 제발.
했어.
Heal up 받고 엔터 빼, heal up 받고 엔터, Heal up 받고 엔터, heal up 받고 엔터, 엔터 빼, 엔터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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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좀
런쳐야겠다. 일단
이거 묶이는 거 조심. 입맛 살리려는 것 같다.
아, 수비 먼저 잡아.
예, 디마이스터. 왼쪽에 있어.
푸더
잠깐만, 잠깐만.
포조.
와파 어딨지?
도착해야 될까?
이거 full push 일단 해야 돼. 애들 heal ban 다 넣어놨어.
말 탄다 애들.
아니야, 싸운다, 싸운다. Heal 다 넣었어. 애들. 문이 heal up 좀, 문이 heal up 좀. Full push 들어가야 돼. 뒷라인 깊게 들어가야 돼.
너무 너무 겹친다 우리.
애들 heal ban 다 넣었어. Full heal ban full push 해줘. 얘네들 지금 heal up 전혀 안 된다.
어흥 어흥. 위쳐크 조심. 오 씨발.
비킬.
애들 딸피 많아.
하나 컷 되겠는데? 불벽 하나. 아 저거. Healer 여기 healer 뒤에 healer.
이거 비킬 cool 말해줘. 비킬 cool.
비킬 on. 한들.
자, 이제 perma clap 돌았다. perma 돌았다. Spread하고. 아니야. Perma clap 보는 거야. 조심.
퍼마 개피. 여기 위초크 개피. 위초크 개피.
개딸피 애들 다 딸피 heal ban 다 넣었어. Full push 해줘. Heal ban 다 넣었어.
아깝다. Choke. 아, 애들 다 개딸피인데.
괜찮아, 괜찮아.
너무 오겠다.
Heal up 다 됐다. 애들 heal up 다 됐다.
아, 이거.
나 못 넘어가고 있어.
나도.
Heal up 좀, heal up 좀.
비킬.
그러니까 상황을 미리 말해줘, 미리. 비킬 call 항상 미리 말해줘.
5초.
자, heal ban 다 넣었다. Heal ban 가서.
3초.
아, mana 없다. 나 mana 없다.
와파 이거 못 나간다. 와파 제발.
내 앞에 걸렸어 지금.
오케이, heal up 가는.
뒤에 와파 개피?
잠깐만. 비킬.
비킬 끊겼어. 비킬 끊겼어, 호인이.
아우, 나도 Heal up 가는.
네.
비킬, 비킬 call, 비킬 call.
비킬 3초.
문이 heal up 좀, 문이 heal up 좀.
비킬.
아, 이거 이렇게 어렵게 싸우면 안 되는데.
10초.
안 되는데.
이래 되면.
아, 이거 디펜이 많으니까 확실히.
비킬 5초.
Static이었어야 되는데.
비킬 on.
아, 얘네 지금
비킬 한번 줄게 그냥. 비킬 10초.
이거 Q 조금 더 붙어서 써라, 털보. 지금 방금 deal 안 들어가는 위치였어.
지금 온다.
비킬 on.
나왔어, 나도 나왔어.
비킬 안 꼈어 아직.
이척강 딸피다.
퍼마랑 화법 알라 커트 해줘야 돼, 무조건.
들어가서 비킬 써줄게. 비킬. 비킬 15초.
아, 붙기가 너무 힘들다, 씨.
알라가 이거 원딜 잘라줘야 돼. 문이 heal up 좀.
준중. 비킬 5초.
나 낙연이 좀.
헤비가 둘이네. 아, 씨, 어쩐지.
자, 애들 heal ban 다 넣었다.
비킬 on.
비킬 해줘.
아, 얘 컷 안 되나? 컷 안 되나? 컷 안 되나?
컷 해줄게.
컷, 컷.
와, 이거 모든
헤비 녹이면.
오케이. 위쳐크 녹이, 아, 위쳐크 잡았다. 위쳐크 잡았다.
오케이, 오케이. 나 힐 한 번만. 어. 포마 보자, 포마. 오른쪽에 포마, 오른쪽에 포마.
오른쪽 포마.
알라 비킬.
아, 얘네 상대 상대. 와, 이거 기동성.
우리 왼쪽이 없어. 문이 쪽. 오른쪽에 둘 잡으러 가는 중.
기동성이 너무 안 좋다. 아, 기동성이.
런치는 그래, 못 잡혔는데 싸워주겠지.
네, 헤비.
그래.
힐러 좀 찍어줘라.
돌림, 고개 돌림. 나가는 건가? 때렸네. 오케이, 해머도 찍어놨어.
나 딜라인이거든? 나 쿨뚝 나한테 빠졌어.
오케이.
우선 박았어, 나도.
자, 클랩 조심.
킹맥클랩 볼 수 있다. 킹맥클랩.
힐러 5.
뭐부터 볼 거야, healer?
신발 빠졌고.
Healer 뭐부터 볼 거야?
숫자.
오빠.
오빠.
5. 이쪽에 있다. 힐러 봐. 나이스 힐러 컷.
네, 바로 잘랐고.
우리 보호 위험하다. 보호 좀 살짝 봐주면서.
그 다음
보호 다시 안전해졌어. 안전해졌어. 다시 안전해졌어.
버텨서 저항을 못.
2바 5초 뒤에 한번 볼게.
빵거리 좀 조심해. 비킬 3초, 비킬 3초, 빵거리 좀
오케이, 오케이.
2.
못 해요.
못 잡나?
내가 방각 넣었어.
갑옷 빠졌다.
얘네 지금 5초 뒤에 턴 돈다. 5초 뒤에. 할버드도 있네. 할버드도.
렐름 피 별로 없다. 렐름.
렐름 잘랐다.
맞춰보자.
렐름 잘랐다.
렐름 잘랐다.
방각 넣었어. 방각 넣었어.
오케이, 얘는 본다.
야, 힐러 잡아줘봐. 2.
방각까지 넣었는데?
오른쪽에 2, 오른쪽에.
잡았어. 힐러 없어.
나이스. 얘네 힐러 컷. 아, 나이스, 나이스.
도망갔다.
가면 돼.
도망갔다.
아.
부풀 부풀.
와봐, 와봐. 얘네 뭐야? 야, 이거 블레이징을 잡아봐, 여기.
플로 부풀 플로 플로 부풀.
플로 풀. 잡아봐. 힐러랑 찍어줄게, 최대한.
플랫.
저거 조심하고.
야, 우리 MVP. 비킬이야, 비킬이야, 비킬이야. 내 문이야.
있는데?
푸더분에 푸더 블레이징 벗어나야 돼. 푸더분하고.
그러셨고.
죽었네.
우리
어떻게 이거 묶어줄게, 같이.
퍼마.
로브라인 찾아야 돼, 여러분.
야, 원일이야, 원일이야, 우리.
안돼, 제발.
야, 나 south east로 뺄게.
오케이, 여러분, SE 쪽으로 가자.
플랫.
SE 레프트 쪽으로 가자. 레프트 쪽.
비킬이야, 비킬이야. 비킬 받으면서 SE로 쭉쭉 빼.
모입시다.
힐러 개피.
세린, 세린. 쪽으로 빼면서. 네.
계속 빼야 돼, 나 계속 빼야 돼.
잡고, 오케이.
나 비킬 5초야.
내가 배 죽여줄게.
여기 다 붙었다. 얘네 슬슬 도망가는 것 같은데?
나 비킬 한번 쓸게.
힐 받고 노스 쭉 올라와. 얘네 다 딸피긴 해.
밑에 알폴, T 알폴, T 개피, T 클랩, T 클랩, T 클랩.
이제
T만 잡으면 돼. T.
할 수 있어. T, T 오른쪽에 오른쪽에 T.
V도 1야 V.
가디언 선수 얘네 이제 슬슬 잡으면 선두라. T 개피 여러분, T 개피, T 해골, T 해골 개피.
T 클랩.
Healer 다 잡았어. 우리 버티면 돼. Healer 다 잡았어. 블레이징만 조심해. Healer 다 잡았어.
T 클랩.
V.
Healer 다 잡았어 여러분. 퍼마랑 잡아 여기. 얘네 다 잡아, 다 잡아. 도망간다.
라이트 켰어.
다 죽여줘.
다 잡아, 다 잡아.
내부 봐줘야 돼.
퍼마.
아니 아니. 씨발.
퍼마.
다 잡아. 끝났어.
Looting은 빨리 looting해.
N N 퍼마 N.
팀도 하고.